극동 라이온스클럽 박명원 회장님께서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에, 저는 센텀극동 라이온스클럽 회장 박명원입니다. 어, 먼저 본행사를 주관하시는 가마솥 나눔밥상 대표 하경용 자치위원장님, 바쁘신 가운데도 본행사에 직접 참석하셔서 자리를 빛내주신 백성기 해운대 구청장님, 그 외 귀빈 여러분, 그리고 행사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 뒤에서 묵묵히 힘든 일을 마다하지 않으시는 자원봉사자 여러분, 이화 라이온스클럽 김경희 회장 및 회원 여러분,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세상이 온통 아름답게 물들어 있는 청아한 이 계절에 상생과 나눔의 사회적 미덕이 온전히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작년에 이어 올해에도 어르신들을 모시고 삼계탕 대접을 하게 되어 매우 가슴 벅차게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우리 이웃들을 위해 따뜻한 나눔을 실천하고 가마솥 나눔밥상에 앞으로도 지속적인 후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며, 이러한 나눔의 실천이 이웃사랑의 본보기로 더 확산되길 기대하면서 마지막으로 오늘 참석하신 어르신들께서는 저희들이 정성스럽게 준비한 삼계탕을 맛있게 드시고 그 어느 때보다도 오늘 하루가 건강하고 행복함을 느낄 수 있도록 즐거운 식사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